안녕하세요. 올라운드 재테커입니다. 오늘은 스트래티지 주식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커버드콜 이티에프인 엠에스티와이가 비트코인이나 스트래티지와 어느 정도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고 비트코인의 정점 예상가와 그때 엠에스티와이의 가격을 예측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프로젝트도 하나 구상하고 있으니 꼭 끝까지 들어보시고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엠에스티와이는 연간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배당을 주는 고배당 이티에프로 유명합니다. 일 년을 가지고 있으면 원금 이상을 회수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고배당의 매력과는 반대로 관련 자산인 비트코인, 스트래티지 주식과 주가 상승률을 비교했을 때는 매력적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연초 대비로 봤을 때 비트코인은 십구 퍼센트, 스트래티지는 사십 퍼센트가 올랐지만 엠에스티와이는 오히려 십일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비트코인이 여기서 더욱 상승을 한다고 해도 엠에스티와이는 상승을 크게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비트코인과 스트래티지가 엠에스티와이의 주가와 어느 정도 관련성을 가지고 있는지 자산 간의 상관계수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상관계수란 무엇일까요? 상관계수는 두 변수 간의 상호 관련성, 즉 한 변수가 변할 때 다른 변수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수치로 나타내주는 값입니다. 이런 상관계수가 일인 경우 이는 완벽한 양의 상관관계를 의미하고 두 변수가 완벽하게 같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의미입니다. 보통 영 점 칠 이상이면 굉장히 강한 양의 상관관계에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영인 경우에는 상관관계가 아예 없다는 의미이고 마이너스 일이면 완벽한 음의 상관관계로 두 변수가 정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는 의미입니다. 먼저 비트코인과 스트래티지 주식 간의 상관계수를 살펴보면 영 점 칠사가 나옵니다. 이 수치는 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이일까지의 비트코인과 스트래티지의 종가를 가지고 각각의 로그 수익률을 구한 뒤 엑셀에서 correlation 함수를 활용해 구하면 됩니다. 영 점 칠사는 앞서 표에서도 봤듯이 영 점 칠 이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상관관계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을 오십육만 개나 보유한 회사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에 따라 주가가 움직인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그래프로 봐도 두 자산 간의 주가 흐름이 매우 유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엠에스티알과 MSTY 간의 상관계수를 살펴보겠습니다. 기간은 역시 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오월 이십이일까지이고 종가를 기준으로 로그 수익률을 구하고 correlation 함수를 활용했습니다. 둘의 상관계수를 계산해보니 영 점 구삼으로 매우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는 거의 동일하게 움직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역시 그래프를 봐도 일월에서 사월까지는 거의 같은 차트라고 봐도 될 정도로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끝으로 갈수록 간극이 벌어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시계열을 일 년으로 늘려봤습니다. 그랬더니 상관계수가 영 점 팔팔이 나왔습니다. 여전히 높은 상관관계를 나타내기는 하지만 시계열이 길어지니 수치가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그래프를 봐도 여전히 높은 상관계수 덕에 주가의 흐름은 굉장히 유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초자산이 같은데도 불구하고 시계열이 길어질수록 상관관계가 낮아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커버드콜 상품의 한계 때문입니다. 커버드콜과 기초자산의 주가 변동에 따른 차이를 정리해둔 표를 함께 보시죠. 먼저 주가가 오르는 경우 기초자산은 당연히 상승을 백 퍼센트 반영합니다. 하지만 커버드콜은 콜옵션 매도를 통한 수익 실현을 기본으로 하고 있다 보니 콜옵션 프리미엄만큼만 수익을 낼 수 있고 그만큼 상승이 제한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인데 이때도 기초자산은 하락을 백 퍼센트 그대로 반영합니다. 하지만 커버드콜은 이때도 콜옵션 매도를 통해 수익을 어느 정도 확보하기 때문에 하락을 약간 방어할 수 있게 됩니다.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는 동안 이러한 차이가 누적되다 보면 둘의 상관관계는 점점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문득 이런 커버드콜의 한계를 감안해 볼 때 올해 비트코인의 목표가 대비해서 엠에스티와이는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궁금해졌습니다. 그걸 계산해보기 위해서는 우선 비트코인의 예상 가격이 나와야 합니다. 아래 숫자는 연도별 비트코인의 가격이고 각 반감기를 기준으로 많게는 이천칠백 배, 작게는 십삼 배가 상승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번 반감기 사이클에는 이천이십이 년 가격인 일만 육천 달러에서 최소 구 배인 십사만 달러에서 최대 십이 배인 이십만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십일만 달러 정도이니 추가 상승 여력은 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은 예측을 했으니 이제는 엠에스티와이의 주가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비트코인과 MSTY 사이의 상관계수를 구해야 합니다. 앞서 구해둔 자료에서 보면 비트코인과 스트래티지 사이의 상관계수가 영 점 칠사이고 스트래티지와 MSTY 사이의 상관계수가 영 점 구삼이었던 점을 활용하면 비트코인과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사이에는 영 점 육팔의 상관계수가 적용되게 됩니다. 이를 비트코인의 예상 상승률 최소 사십 퍼센트에서 최대 팔십 퍼센트와 곱해보면 엠에스티와이의 예상 주가는 현재 대비 최소 이십칠 퍼센트, 최대 오십사 퍼센트가 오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엠에스티와이의 가격인 이십삼 점 이오 달러에서 상승률을 곱한 최소 이십구 점 칠 달러, 최대 서른여섯 달러까지 상승이 예상됩니다. 이 정도까지 상승해준다면 배당 수익과 주가 상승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저는 현재 엠에스티와이의 위치인 파란색 원 부근이 과거 폭등하기 직전인 빨강색 원 부근쯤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함께 MSTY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할 멤버십 회원분들을 모시려고 합니다. 프로젝트 방법은 이렇습니다. 천만 원을 이 회로 나눠서 이번 달 말에 오백만 원, 그리고 유월 초 배당 지급 이후 배당락일에 오백만 원 두 번에 나눠서 사려고 합니다. 이때 매수 금액은 본인의 능력껏 증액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후 열두 개월 동안은 배당금은 계속해서 주식을 재매수해서 주식수를 늘리려고 합니다. 단 예측 주가 고점인 삼십에서 삼십육 달러가 오면 전량 매도해서 청산하려고 합니다. 프로젝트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에게만 게시글로 현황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배당 투자 훈련 열심히 해서 배당금을 통한 부의 파이프라인을 구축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엠에스티와이가 올해 얼마나 오를지를 비트코인 그리고 스트래티지 주식과의 상관관계를 통해 알아봤습니다.
저의 견해가 여러분이 투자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모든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니 감당 가능한 만큼 투자해서 큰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